많은 관심으로 또 참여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진행 순서를 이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언론사 관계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고성군수 백두현입니다. 취임하고 난 뒤 20여일이 지나면서 국민 여러분들께 보고도 드리고 또 제가 하고 싶은 것 꼭 해야 할 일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세 가지입니다. 첫째는 주민참여예산제에 대한 부분, 둘째는 이번 인사의 원칙과 방향에 대한 부분, 셋째는 기업형 축사와 태양광에 대한 고성군의 입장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주민참여예산제입니다. 말만 주민참여가 아니라 올해 예산 15억을 배정해서 읍에는 2억, 면에는 1억씩 배정을 하고 읍면 단위로 읍민들이 중심이 돼서 그 예산을 결정해서 올려주면 내년도 예산에 배정하겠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꼭 지켜야 될 부분들은 제발 간의 중심이 아닌 지역의 기득권 중심이 아닌 읍면민들이 결정해 주시는 대로 예산 반영하겠다는 이야기고, 이게 점차적으로 안정화되면 그 예산의 폭은 계속적으로 더 늘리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실제적인 주민참여 예산제가 실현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가 이번 인사의 원칙과 방향입니다. 첫 번째로는 임기가 6개월 이하로 남은 공무원들은 5급 이상은 승진 배제합니다. 능력이 많으신 분들도 있고 단 한 번의 실수로 인해서 승진되지 못했던 분들도 있지만 교육을 갔다 오면 남은 기간이 3, 4개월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선택이다라고 저는 말씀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분들에게는 다시 한번 위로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주요 보직에 대해서 여성 배려하겠습니다. 그리고 인사위원은 다음 인사 때부터는 공무원 노조에서 추천하는 인사위원을 받아서 같이 논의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농업기술센터와 보건소는 조금 더 국민들이 신뢰할 수 있는 기관으로 자리매김하도록 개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즘 국민들 사이에서 궁금한 이야기가 지금 공무원을 하고 있는 제 집사람의 거취 문제입니다. 낮에는 7급 공무원, 밤에는 사모님으로 통한다고 이렇게 이야기들 많이 합니다. 그러나 이제 거취의 문제는 제 결정사항이 아닙니다. 제 집사람이 판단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저는 맞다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집사람을 믿습니다. 살아오면서 단 한 번도 상대방 피해주지 않고 희생만 해왔던 멋진 사람이기 때문에 저는 애엄마의 결정을 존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것이 내일 명퇴 신청을 하든 아니면 조금 더 다니든 그것은 전적으로 집사람의 결정을 존중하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세 번째, 기업형 축사와 기업형 태양광 설치는 이 시간부로 고성군은 전면전을 선포합니다.
모든 행정력을 동원하고 의회와 의논해서 가장 강력한 조례를 만들어 청정지역 고성이 더 이상 축사의 악취와 태양광 건설로 인한 환경 파괴를 좌시하지 않겠습니다. 또한 해안변의 분양형 택지 또한 난개발 방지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산단 조성을 포함해서 항공과 조선과 관련된 산업은 계속적인 유치를 통해서 고성군의 일자리 창출을 위해 노력하겠지만 더 이상의 축사와 태양광으로 인한 국민들의 고통과 행정력 낭비, 환경 파괴는 용납하지 않겠다는 말씀입니다. 지금도 고성에 들어오려고 준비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더 이상 친환경 전원도시 고성에 들어올 생각을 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제가 군수로 있는 한 국민들을 위해서 끝까지 싸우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저희들이 국민들을 위해 잘 싸울 수 있도록 힘을 모아 주십시오. 더운 여름 건강 조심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예, 그런 순서에서 혹시나
조금 전에 그 군수님께서 그 기업형, 그러니까 외진 기업형 축사와 태양광 발전에 대해서는 정말 전면전을 이 시간부로 선포하신다고 했는데
예. 예.
그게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인지 조금 더 상세히 좀 설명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고성 같은 경우는 이후의 진로에 대한 선택과 고민이 필요한 시점이다 생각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산업단지와 무인항공기나 LNG 벙커링 클러스터 사업같이 실제로 우리 일자리와 먹고 사는 문제와 직결된 부분들은 유치하려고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지만, 우리 고성은 친환경 전원도시 그리고 천혜의 자연경관을 활용한 문화예술 관광의 도시 또한 필요하다 싶습니다. 그리고 기업형 태양광과 기업형 축사는 고성군 경제, 고성군민들에게 그 어떤 도움도 되지 않는 산업이라고 저희들은 판단하고 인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산업 유치도 하지 않을 것이고 그런 산업들이 들어오는 것 또한 용납하지 않겠다. 모든 행정력 다 동원해서 하겠다. 의회 의논해서 강력한 조례를 만들어내겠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그들만의 이윤 창출로 저희들은 보고 고성군에는 아무런 도움도 되지 않고 고성군의 환경을 파괴하고 악취로 인해서 고성군민들이 생활하기 어려운 상황들을 만들어내는 축사와 태양광은 저희들 고성군민들은 바라지도 않고 인정하기도 싫다. 그래서 전면전을 선포한다. 이런 말씀입니다.
근데 태양광 같은 경우는 어차피 그게 고성 국민이 설치를 한다면 그거로 인해서 또 이득을 받는 부분도 있지 않나요?
이득을 받는 부분들은 실제로 볼 때는 많지는 않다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이게 이제 고성군이 축사나 태양광을 유치하고 설치하기 편한 군으로 이렇게 인정이 되어가는 것 같습니다. 아마 이제 부동산 중심으로 하시는 분들이 우리 조례상, 법상 이 지역에 설치가 가능한 토지들을 확보를 하고 외지에 있는 기업형 사람들과 유착해서 들어서는 이런 과정에 철저히 고성군민들의 이익과 환경과 이런 부분들은 철저히 배제되는 사항들이라 이것은 행정에서 앞장서서 막아내지 않으면 고성군은 무법천지가 될 것이다 이런 생각들이 들고 조선산단 산업단지를 만들고 난 뒤에 항폐됐던 그 경관이 무너지고 항폐됐던 이런 부분에 대한 재생 복구하는 과정도 너무나 어렵고 힘들기 때문에 저희들은 그런 안타까움을 이미 겪어봤기 때문에 더 이상의 태양광 설치와 축사는 필요하지 않다라고 결론을 내렸던 겁니다. 그런 친환경 전원도시를 후손에게 물려주고 싶은 것, 그것이 제 군수 때 해야 될 일이다라는 생각들을 해봅니다.
강 기자인데요.
예.
주민참여 예산제도 가지고 여쭤보겠습니다.
예. 예.
그 읍에는 2억, 면에는 1억 정해진 겁니까?
예. 예. 예.
그 기존 위원회를 빼고 아니면 별도로 읍면별 지역위원회를 따로 만드시는 건가요?
이 고민들을 한번 해봐야 됩니다. 이 논의 또한 읍면에 던져보고 싶습니다. 실제로 이제 읍장님이나 면장님이 만들어내는 과정에는 중심이 될 수 있겠지만 이 읍장님이나 면장님이 지역의 기득권들이나 힘 있는 사람 몇몇 사람을 중심으로 할 필요는 없겠다. 면단에 있는 많은 사람들의 대표자들이 참여해서 논의하고 결정하게끔 우리는 행정을 서포트가 도와주는 것이 맞겠다. 아무런 것도 결정된 바는 없습니다. 제발 원칙은 정해진 거죠. 지역의 기득권들과 간 중심으로 논의되고 결정되는 것은 철저히 배제하겠다. 실제로 그 지역에서 살아가시는 분들이 대표자들을 만들어내서 논의하고 결정해서 올라오는 안은 100% 다 수용하겠다. 이런 원칙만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의 과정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위원회는 이제 그렇다고 치고요.
예.
말씀을 알겠고요. 그 면 단위별로 1억이라면은 그 좋아하는 곳도 있겠지만 상대적으로 손해를 본다라고 생각하는 곳도 생기지 않겠습니까?
예. 예. 처음에 예를 들어 모든 걸 분석을 해서 어느 면은 3천만 원, 어느 면은 5천만 원, 어느 면은 7천만 원, 어느 면은 1억 3천만 원 이렇게 할 수는 없다라고 봅니다. 1억이라는 상징적인 의미를 가지고 논의하고 결정해 주시면 그것이 다음에는 더 많은 예산이 필요하면 모범적으로 정리된 면은 더 많이 줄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1차적으로 면단위 1억, 읍에 2억을 배정하겠다는 이야기고 그것이 논의가 잘 되고 결정된 대로 예산에 내년 예산에 반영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주민참여예산제가 현실성이 있도록 말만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고성군은 행동으로 그렇게 보여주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예, 뭐 직소 민원 담당 제도를 도입한다고 되어 있는데, 예, 이 제도에 대해서 뭐 어떻게 앞으로 해 할 것인가 대해서 계획을 좀.
예, 예, 말씀하십시오. 예. 아, 예, 예. 이거는 이제 한 건 한 건이 충분히 언론에 브리핑이 될 수 있는 제목임에도 불구하고 처음이다 보니까 너무 많은 내용들을 아마 기자분들의 준 것 같은데 이것은 따로 한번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려고 하는데 이런 생각들이 듭니다. 고성의 시간과 서울의 시간은 같을 수 있겠지만 고성군청의 시간과 세종종합청사의 시간이 같을까? 저는 차이가 많이 난다라고 봅니다. 이 간극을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 청와대에 가보면은 이제 어공들과 늘공들이 완벽한 조화를 통해서 콜라보라 그럽니까? 새로운 것들을 만들어내는 과정들이 필요한데 일단은 조직은, 공무원들 조직은 보수성과 안전성이 있는 것이고 예산과 법령과 기본적인 상식들을 토대로 하는 것이고 그리고 민간인들은 머릿속에 자기 그림들이 존재하는 겁니다. 이것들을 완벽하게 결합시키는 과정들이 필요하겠다. 고성군도 마찬가지 우리가 공모사업이 참 많지 않습니까? 5억짜리도 있고 10억짜리도 있고 50억짜리도 있고 150억짜리도 있는데 이때까지 고성군은 보면 복불복이었습니다. 중앙에서 이 공모사업을 준비하는 사람들이 어떤 원칙을 어떤 방향을 무엇을 준비해 잘 될 것인가에 대한 판단은 전혀 고성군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10년 전에 준비했던 그대로 준비했다가 되면 좋고 떨어지면 안 되는 거였습니다. 이런 공모와 관련된 전문가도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해외에 관련된 좋은 정책이나 사례들을 분석하고 툭 이야기만 하면 그 내용들을 바로 고성군에 줄 수 있는 이런 전문가도 저는 필요하다고 보고 그리고 우리는 군수 두 분이 낙마 과정에 제가 읍면 순방을 참 많이 하면 정말로 많은 민원들이 접수가 됩니다. 그런데 공무원들이 능력이 똑똑함에도 불구하고 풀지 못하는 것은 신분상의 제약 한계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을 풀어줄 수 있는 사람, 법을 넘나들면서까지 이 문제를 같이 풀어줄 수 있는 사람이 고성군에도 필요하다는 생각에 이 고민을 했던 것이고 저는 계속적으로 전문관 제도를 도입해서 많은 사람들을 전국적인 공모를 통해서 행정이 원활하게 잘 풀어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겠다 이런 생각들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설명도 길어질 것 같아서 따로 한번 준비를 해서 말씀드리도록 그렇게 하려고 이 자료에는 뺐습니다.
그리고 지금 직수민원 담당이라고 하는 게 사실 그 뭐 도단위나 아니면 일반 지금 뭐 사실 기초단체에서는 거의 도입이 안 돼 있습니다만 광역자치단체 단위에서는 예를 들어서 그 정무특보 내지 아니면 뭐 경제 뭐 부시장 또는 경제특보 뭐 이런 형태의 특보로 통칭되는 그러니까 외부 인사의 영입인 것 같은데 결국 우리 기초단체에서도 이런 그 특보 제도를 두겠다라는 그런 말씀 아닌가요?
예. 예. 예, 예. 이게 이제 한 번 더 좀 이렇게 짚고 넘어갈 부분은 뭐냐면 법이 그전에는 없었습니다. 근데 올해 법이 생겼습니다. 근데 일반 시군은 이 법이 생겼는지를 잘 모릅니다. 제 같은 사람은 빨리 아는 거죠.
알고 장점을 활용해서 고성군 행정에 고성군민들 발전에 고성군 경제에 활용하겠다는 생각들을 갖고 있는 것이고 이게 처음이 아니라 계속적으로 진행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네, 자일보 김민기자입니다.
예.
이 정무특보라는 게 사실은 결국에는 경제풀이라는 게 한정이 돼 있고 결국 누가 선택되느냐에 따라 가지고 이제 측근 챙기기 내지는 고대 인사 그리고 조금 더 나아간다면 이제 옥상옥이 될 수도 있는 그런 문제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사전에 예방이라든지 어떤 그런 장치를 생각해 보고 계신 게 있는지.
예, 예. 예. 그런 거죠. 이게 이제 6개월이든 한시적으로 실제로 직소민원과는 아마 임기가 1년일 겁니다. 임기가 1년일 것인데 저는 어느 시기 과정에 거기에 맞는 성적이나 실적을 내지 못하고 이전에 봐왔던 이상한 적폐의 대상으로 된다는 것이 정리가 되면 바로 그런 정리를 하는 것이 맞죠. 그런 원칙과 전제하에. 그래서 이제 우리 보면은 군의회나 언론에서는 본인의 기능을 다 하시는 것 같습니다. 이게 사람을 하나 들여서는 것이 장점도 있을 수 있겠지만 단점이 많아 왔었습니다. 왜냐하면 이전의 군수님들은 자기 선거 때 도와줬던 측근들을 앉히는 것, 이 측근이 들었으면서 민원이 되고 옥상옥이 되어 왔던 겁니다. 이런 안 좋은 잔재들이 남아있는데 자, 한번 지켜봐 주십시오. 그것이 아닐 수도 있다. 지금 저는 자유한국당 군수가 아니라 민주당 군수입니다. 가장 많은 표를 받았던 민주당 군수이기 때문에 제가 잘못하면 이후에 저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 인사 또한 원칙을 갖고 결정한 것이고 6개월 이하 남았던 사람들이 대부분 지역의 선배들입니다. 제가 그분들 승진시켜주면 됩니다. 나중에 군수 끝나고 나서 욕 들을 겁니다. 그분들이. 그러나 이게 제가 이제 제 개인 돈이면 그분들 승진 안 시켜줄 건데 국민의 세금이다 보니까 승진에 대한 고민 또한 했던 겁니다. 이렇게 이전에 행정을 해왔던 겁니다. 제 때 저는 단절하고 싶은 겁니다. 잘 알겠습니다.
교수님, 저 연합뉴스 김동현 기자인데요.
예.
몇 가지만 간단하게 좀 여쭤보겠습니다. 아까 그 주요 보직에 여성을 배려하시겠다고 했는데요. 예를 들어서 뭐 몇 퍼센트 정도 이렇게 뭐 할당을 해서 제도적으로 뭐 장치를 마련하실 건지 아니면은 그냥 아직까지 뭐 구체적인 안이 있는 건지 좀 궁금해요.
예. 이제 4급과 5급 인사는 아마 오늘 오전에 인사위원회를 거쳐서 이렇게 아마 내시나 돼서 발표를 한다라고 하는데 그 과정에 여성들에 대한 배려도 존재하고 그 다음에 이제 계장들에 대한 주요 보직에 대한 여성들에 대한 배려 또한 고민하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것이 이제 기획이든 예산이든 경리든 행정이든 감사든 이런 주요 보직에 대해서도 여성의 이런 장점들을 활용하는 인사를 하겠다, 고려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게 예를 들어서 뭐 숫자로 뭐 몇 퍼센트 이상 뭐 하겠다 이런 게 아니라 예.
그렇게 정해져 있는 건 없습니다. 예, 전체 이제 여성들 풀을 놓고 적재적소에 어느 자리에 가면 잘할 수 있는가 이제 판단을 할 겁니다. 아직 판단을 하지 못했고 오늘 아마 오후에 다 모여서 한번 의논하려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최대한 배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이야기했던 공무원 노조에서 인사위원 추천하는 것 또한 이번에 인사위원들이 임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임기가 있는 사람을 강제적으로 그만두게끔 하고 그 위원을 받을 수가 없어서 8월 달에 그만두시는 위원이 있어서 그분 그만두시면 내년 1월 1일자 인사 때에는 공노조에서 추천한 인사위원을 배려해서 같이 논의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 인사위원 또한 여성에 대해 배려는 최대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군수님 뭐 여러 가지 잘 들었습니다. 우리 주요 시책 언론 브리핑 이게 우리 백두현 군수님 이제 취임식이 없다 보니까 이게 뭐 오늘 지금 이렇게 여러 언론 모아가지고 참 이렇게 브리핑하는 상당히 좋습니다.
예. 예.
저희들은 직접적으로 보면 이런 브리핑을 군수님 직접 한번 앞으로 계속할 계획이십니까?
저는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제가 왜 이제 그러냐면 고성군은 타 시군과 틀려서 항상 주요 업무를 항상 의회의 의원들만 보고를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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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예.
그게 뭔가 국민들이 알아야 될 사항들도 다 같이 알아야 되는데 항상 그게 뭔가 이게 닫혀 있단 말입니다.
맞습니다. 예.
이게 오픈되고 하면 뭐 모든 언론사들이 공유를 하고 또 거기에 대해서 걸릴 수 있으면 또 그러고 또 군수님 직접 또 나와서 이렇게 국민께 이야기하면 신뢰도 있고 그러면 앞으로 뭐 한 달에 한 번, 안 그러면 두세 달에 한 번 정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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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이제 저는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꼭 하려고 하고, 얼마 전 한 일주일 전에 이제 학부모들의 민원이 있었습니다. 고성읍에도 풀장을 하나 만들어 달라라는 이제 소통 게시판에 민원이 들어왔습니다. 바로 시행했습니다. 27일 날 그 실험장에 풀장 개장해가지고 우리 자녀들이 무료로 와서 여름을 넘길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예. 그건 뭐 아주 지금 뭐 군에서 반응이 상당히 좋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런 시책 브리핑을 앞으로도 군수님 직접 그래서 자주 하기를 좀 바라겠습니다.
예. 자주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쿠키뉴스 강병입니다. 오늘 이 브리핑과는 별개의 이 문제인데 사실 그 고성에서 가장 그 유명한 게 전국적으로 1위에 있는 게 고성 그 공룡 엑스포인데 이게 사실은 예산하고 인원이 상당히 많이 드는 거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 지금 균급 단위로서는 상당히 소화하기 힘들 건데 앞으로 이걸 어떻게 하실지.
이제 제가 여러 언론사 인터뷰를 통해서 엑스포에 관련된 여러 이야기들 들었지만 그때 공약 사항은 이래 이랬다는 말씀은 뭐 다 내용들 알고 계시니까 그렇다 손 치더라도 저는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2020년도 엑스포는 합니다. 하는데 가장 관광객이 많이 오는 시기가 언제냐에 대한 판단을 다시 하겠습니다. 그것이 아마 5월 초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기간에 대해서도 이게 너무 기간이 긴 부분은 줄일 필요도 있습니다. 그러면서 기간은 줄이고 날짜, 장소도 가장 많은 관광객들이 올 수 있게끔 효율적으로 다시 조정하고 투입되는 경비는 줄이면서 가장 많은 효과를 받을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 그리고 그쪽에는 너무 많은 공무원들이 파견되어 있습니다. 일단 어느 정도는 다 원대 복귀해서 민원 행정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하고, 그리고 필요한 인원들은 다시 충원하는 방법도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무원들이나 많은 경비들이 들어가지 않으면서 효율적으로 나름대로 경제성이 있게끔 엑스포를 운용할 수 있는 방안에 대한 고민들을 하고 있고, 아마 그 결정들은 제 생각에 9월이나 정도 되면은 결론이 날 것 같고, 결론이 나면 다시 언론인들에게 전체적으로 어떻게 하겠다라고 제가 직접 브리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군수님 하나 더 빠졌는데
예, 말씀하십시오. 우리 집사람 문제 있는 건 안 물어봅니까? 재밌을 것 같으면.
다른 거 하나 두 가지 묻겠습니다.
예. 예.
인사에 관해서 지난번 우리 이제 군수님 그 후보 시절에 부군수 자체 임명 하겠다라고 했습니다.
예. 예. 예.
근데 이제 그건 뭐 백군수 직접 하시는 거 아니고 저희들 듣기로는 도지사와 어떤 그 커뮤니케이션이 돼 있기 때문에 내년 초에 고성군의 시범적으로 한번 해보겠다.
예. 예. 1월. 맞습니다. 예. 예.
그거는 어느 정도?
저는 지금도 내년 1월 달에 부군수 내부 승진은 할 겁니다. 할 건데 이제 공무원들에게 쭉 한번 물어봅니다. 제가. 여기 뒤에도 대부분 공무원들이, 고위직 공무원들이 계신데 이게 장단점이 다 있는 모양입니다. 그러니까 이전에 이갑용 전 군수님 때 본인의 인기 영합성으로 권력 권한도 없으면서 특 임명을 하다 보니까 그 이후에 도의 예산을 전혀 받지 못했던, 도에 가면은 자리마저도 한번 주지 않는 이런 상황들이 많아서 이걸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서 이갑용 군수가 손을 들어버렸더라고 합니다. 이런 안타까움들이 존재하지 않을까에 대한 우려 사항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완벽한 지방분권 지방자치는 스스로 이 지역에서 고생하셨던 분들이 사급으로 부군수로 승진하는 과정들이 맞고 그걸로 인해서 불이익을 받는다라면 그건 지방분권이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제 원칙은 어떤 식으로든 관철하려고 하는데 조금의 조정 작업은 필요할 수 있겠다 싶습니다. 저는 잘하려고 하는 건데 당사자인 공무원들이 받아들일 준비가 안 돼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 논의와 과정들은 계속적으로 진행 중이다. 이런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나 원칙은 합니다.
예. 그러면 뭐 단점보다 장점이 많을 경우에는 계속 시행을 하겠다.
실제로 이래 보면은 장점은 드러나 있는 것이 아닌 것 같습니다.
예.
이미 단점은 드러나 있고 이걸 어떻게 극복해 나가고 설득해 나가느냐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공무원들 스스로 저는 좋아할 줄 알았는데 실제로 좋아하는 공무원들이 많지 않다라는 아이러니도 있습니다.
그러면 뭐 그는 우리 군수님께서 추진을 한다라고 예, 비슷하게.
예.
그리고 아까 그 진짜 뭐 질의하기 전에 군수님 미리 그 사모님 이야기를 하셨어요.
예, 예.
왜냐하면 이제 방금도 군수님께서도 그런 여론을 들어보셨겠지만 지난번 제가 이제 저희들도 이제 고성읍에 있다 보니까 나다에 오면 상당히 그런 뭐 불만 아니 우려가 많이 나옵니다.
예.
실제로. 그리고 공무원을 아무리 군수님이 뭐 남편이지만 뭐 간두라 소리를 못 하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 백두현 군수님께서 지난 그 지방선거 때 배돈의 김희태 그 사무실에서 저하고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한 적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예.
당선이 되든 낙선이 되든 집사람이 공무원 생활을 계속하는 거는 어렵지 않겠느냐.
예. 예.
간둘 것이다. 뭐 간둔다는 데 초점 맞추고 하는 건 아닙니다.
예. 예.
근데 지금 대다수 공무원들의 그런 불평들이 불만이라기보다도 그런 어려운 점을 하소연을 합니다.
예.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뭐 공무원이 정년이 보장되어 있지만 군수님으로 당선되셨으니까 공무원들의 어떤 그 육경인 공무원들도 그 편하게 일을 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것도 군수님의 몫이라고 생각합니다. 뭐 가령 간뒀다고 해서 분위기를 만들어지는 건 아닌데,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뭐 우리가 여론에서 간둬야 한다는 그런 이야기는 아닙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군수님께서 좀 슬기롭게 좀 풀어나가는 것이 어떻겠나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게 마누라인데요. 말 못합니다. 실제로 이게 이것도 한 번은 끊어야 될 관행일 수도 있는 겁니다. 그제 사장님. 이게 남편이 군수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30년 동안 직장생활을 했던 것을 하루아침에 그만둬야 된다. 그리고 이제 제가 쭉 애 엄마와 살아오면서 제가 정치적인 욕심들이 별로 없습니다. 당선되고 난 그 다음날 주민들은 제 악수를 하면서 한 번 더 해야 안 되겠나? 이게 끝이 아닌 것 아니냐라고 이야기를 하시는데 저는 참 놀랬습니다. 아, 사람들이 다 그렇게 생각하는구나. 그런데 사람이 재선을 욕심내게 되면 행정을 제대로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항상 저는 애엄마한테 이야기합니다. 정말 멋지게 한판하고 툭 털어버리고 싶다라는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애엄마는 제가 재선 삼선도 하겠다는 생각이 들면 미련이 던질 수도 있겠는데 이 자식 이거 한 번 하고 말 것 같으니까 정확하게 어떤 결단을 내리지 못하는 안타까움도 있을 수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애엄마의 입장을 존중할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그것이 맞다라고 봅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뭐 존중이야 하겠지만 조금 더 한번 지금이야 맞는데 전체 군수님이 이제 전체적인 포괄적인 측면에서 그건 한번 더 깊이 한번 좀 다시 사모님과 한번 고민해 볼 필요는 있는 듯해서 제가 드리는 말씀.
<laughs> 예. 이게 이제 마지막으로 다른 예인데 이게 저는 이제 선거 과정에 우리 그 유정열 사장님도 이제 체육회 관련돼 계신데 저는 체육회 사무국장을 체육인들이 직접 추천해 주시면 그분들 중에서 제가 임명하겠다라고 해서 그렇게 공약을 내걸었어요. 왜냐하면 체육 활동하시는 분들이 활발한 것 같으면서도 조직적으로 들어오면 너무 경직되어 있습니다. 아래위 서열이 너무 강합니다. 그리고 체육회 사무국장은 보면 군수 선거 때 도와준 사람을 임명하게 됩니다. 이 사람이 갑이 돼버립니다. 체육 활동을 하시는 분들에게 서포트해주고 애로사항을 배려해주고 챙겨줘야 될 체육회 사무국장이 갑질을 하는 사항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고성군 체육이 많이 낙후돼 있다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체육회 사무국장에 대한 권한을 내려놓겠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것이 이제 애엄마 입장과는 일맥상통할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애엄마 입장 또한 본인에 대한 결정을 존중하는 것이 맞다. 저는 그게 올바른 민주주의다 보는 겁니다. 제 스타일이 그런 겁니다.
많은 또 궁금한 사항이 있으신 것 같은데 좀 전에 말씀하셨다시피 앞으로 뭐 자주 이렇게 또 우리 언론인과 이제 브리핑 시간을 갖는다니까 그때 또 말씀 나누시기로 하시고요.
교수님, 저 부탁드리고 싶은 게 하나 있어가지고.
예.
예, 죄송합니다. 다른 건 아니라 이제 군수님 처음에 이제 인터뷰 하셨을 때 이 군 자체를 조선, 항공,
예, 예.
관광을 이 세 가지 축을 중심으로 이렇게 군정을 꾸리시겠다고 말씀하셨는데요.
예. 예. 예.
이거는 뭐 제가 다른 건 아니고 궁금한 건 아니고 좀 부탁을 드리고 싶은 게 있는 게, 고성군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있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많이 알지만 다른 경남도민 또 더 나가서 다른 지역에 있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뭐가 있는지 뭐가 잘 모르기 때문에 그 관광과 관련돼 가지고 좀 자료 같은 거 지금도 충분히 잘 주시고 계시지만 조금 더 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많이 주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좀 개인적으로 들었습니다. 지금도 많이 해주시는데요.
이제 알겠습니다.
예.
우리 정부와 관련된 부분은 우리 저 하수자 씨가 진짜 전문가인데 좀 정리해서 좀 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십시오.
예. 그래서 예를 들어서 국내에 있으면 당연히 알지만 이제 외지 사람들은 잘 모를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걸 좀.
예. 그 질문에 제가 답을 좀 드리면, 예. 와, 저는 이제 이 공무원들이 한 650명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이분들이 고성군의 중요한 정책 부분을 제대로 홍보만 향우들이나 국민들에게 조금만 해주면 고성민들이 모를 게 없을 겁니다. 그런데 이 공무원 신분이라는 것 때문에 전혀 되질 않습니다. 제가 읍면 순방을 다 했죠. 어느 면에 무슨 일이 있었고 어느 면에는 어떤 애로사항이 있었고 그걸 어떻게 풀어주고 어떻게 했다라는 내용들이 전혀 국민들은 모릅니다. 그 같은 공무원들만 알고 있을 뿐입니다. 이 전파할 수 있는 전혀 생각들이 존재하지 않는 이런 정체된 조직들이 있는 겁니다. 이건 이제 워낙 이제 본인들이 공무원들이 본인 스스로 판단하고 결정해서 국민의 행복을 위해서 어떤 행위를 했을 경우 그 사람은 찍힐 수 있고 나중에 문제 생기면 책임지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 보니까 십몇 년 동안 그렇게만 공무원들이 해왔던 안타까움 또한 존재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바꿔나갈 필요는 있겠다 이랬습니다. 해야 될 일이 많아서 저는 도나 중앙에 가서 국책사업을 가져오고 많은 도비 국비를 확보해 와야 되는데 이 문제까지 제가 매몰되면 실제적으로 고성군 발전해서 제가 할 수 있는 일들을 잘 못하는 것 같아서 그 전문가들을 영입해서 고성군 공무원들이 일을 더 잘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것. 이 생각의 전환, 발상의 전환, 국민 여러분들 또한 이것은 같이 가져가야 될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그럼 군수님 마무리 말씀하시면서.
다 했는데요.
아, 그렇습니까? 예. 예.
예.
그럼 이상으로 언론 브리핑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